한두 살 자녀 키우는 부모님들, 아기에게 티비나 스마트폰 많이 보여주시나요? 우리나라 아기들이 하루 평균 한 시간 십이 분씩 티비를 보는 걸로 조사됐습니다. 하루에 두 시간 이상 시청하는 아기도 삼분의 일이나 됐는데요. 아기와 놀아주기 어려울 때 티비를 보여주거나 스마트폰을 건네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이 아이의 언어 발달을 지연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광식 의학 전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기가 보채거나 음식을 잘 먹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태블릿 영상을 보여줍니다. 또 설거지 같은 집안일을 할 때도 아기 혼자 텔레비전을 보게 하는 일이 많습니다.
뭐 장시간은 아니지만 단시간은 집중을 해서 보니까 제가 좀 편하게 일을 볼 수가 있죠.
서울 아산병원과 남부대학 공동연구팀이 만 두 살 아기 천팔백여 명을 분석한 결과 하루 한 시간 미만 티비를 본 아기에 비해서 두세 시간 시청한 아기는 언어지체 위험이 이 점 칠 배, 세 시간 이상이면 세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언어 습득은 듣거나 말하는 양방향 소통이 중요한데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 동영상은 일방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아기가 화면에 몰입하는 동안 보호자와의 대화는 끊어집니다.
티비나 스마트폰 등에 장시간 노출되게 되면 부모와 자녀 간의 어떤 상호작용의 기회가 박탈당하게 되고 그로 인해 어떤 언어지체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동영상은 그림책과 달리 강렬한 화면이 빠르게 넘어가 아기가 혼란에 빠집니다. 특히 언어와 관련된 뇌의 전두엽과 측두엽을 손상시킬 수 있다는 연구도 나왔습니다.
최대한 가정에서 아이가 혼자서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에 노출되는 시간을 감소시키는 것이 가장 일차적으로 중요한 것 같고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아기 옆에서 함께 동영상을 보며 주인공에 대해 묻고 답하며 대화를 지속하는 게 언어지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광식입니다.